다시 만나자는 말은 하지 않았다. 그 사람은 늘 물러나 있었고 나는 끝까지 그 간격을 지키고 싶었다.
좋은 분이세요. 근데 리듬이 안 맞아요.
그 말, 참 예의 바른 이별이었다. 나는 그 말 속에서 오래 머물렀고 이제 그냥 이해하기로 했다. 기억하는 게 집착은 아니니까 그냥 누군가를 가만히 떠올리는 일쯤은 괜찮잖아. 사람이 사람을 떠올릴 때 꼭 다시 만나야 할 이유는 없다. 가끔은 그 사람은 잘 살고 있겠지. 그 정도면 충분한 감정이다. 그 사람은 내 페이스 밖에 있었고 나는 그 간격 안에서 한동안 조용히 그리워했다.
모든 감정이 끝나는 건 아니다. 어떤 건 그냥 멀어질 뿐이다.